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23장 33절로부터 44절까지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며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부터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또 이렇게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또 귀한 말씀 앞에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이 더욱더 우리 안에 아름답게 수놓아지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예, 전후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뭐라고 인사하냐면은 힘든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셔요. 시작. 힘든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참 우리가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또 함께 하셔서 또 이렇게 귀한 이번에 또 추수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추수감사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 예배를 계속 예배를 드렸죠. 드렸는데 감사와 그 찬양의 축제는 2018년도 그 추수감사절 때 이렇게 했습니다. 2018년도에. 그런데 제가 2018년도 10월 12일에 다쳤어요. 다쳐가지고 이제 11월 셋째 주일이니까 그때 제가 이제 주보를 쭉 살펴보니까 그때 이제 그 감사와 축제 그때 진행을 하고 이제 2000년도, 2001년도 두 번을 감사 축제를 지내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특별히 이제 추수 감사 예배를 이제 드리면서 특별히 한 해 동안 여러분들 또 이렇게 살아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또 직장, 여러분들이 또 이제 하시는 어떤 기업, 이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주신 것을 이제 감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사실 이제 이 추수 감사 하면은 딱 생각하는 게 우리 이제 농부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아유, 우리는 뭐 농사도 짓지도 않고 그러는데 웬 추수 감사를 그렇게 해년마다 드리는가. 사실 이게 추수 감사 이렇게 하면은 사실 이렇게 우리들은 농사 짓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추수 감사에 대해서는 좀 어떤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비록 우리는 농부들처럼 씨 뿌리고 그리고 또 거름을 주고 풀을 뽑고 약도 치고 땀 흘려서 추수하는 그런 어떤 영농의 일을 우리들이 직접 감당하지는 않지만은 수고하는 농부가 추수한 그 곡식을 우리가 먹어야죠.
또 여러 가지로 우리가 대하여야만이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알고 보면은 농부의 수고는 우리를 대신한 수고이고, 농부의 추수는 우리를 위한 추수이기 때문에 추수감사는 농부만이 아니라 농부가 씨 뿌려 거둔 알곡을 먹는 우리 모두가 당연히 감사해야 될 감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감사는 비단 추수만이 아니죠. 꼭 우리가 이제 그 농작물을 거두는 어떤 추수뿐만 아니라 한 해 동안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어떤 총체적인 거죠. 도심에서 사는 분은 도심에서 사는 사람 나름대로 또 하나님 앞에 주님께서 주신 그 모든 열매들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렇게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그 만약에 뿌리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구약에서 특별히 수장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레위기에서는 이제 초막절이라고 나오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추수감사절의 뿌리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에 추수를 끝내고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모아둔 다음에 하나님께 이 귀한 곡식을 수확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무려 며칠 동안 절기를 지켰냐면 7일 동안 지켰어요. 7일 동안 초막절을 지켰어요. 예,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성지순례를 이제 다녀오신 분들 혹시 그런 광경을 보신 분도 이제 있으실 것인데, 이스라엘 나라에는 이렇게 초막절을 지키는 기간이 있습니다. 초막절을 이제 지키는데, 그래서 이제 그 베란다에라도 이렇게 이제 그 초막을 뭐 갈대 잎이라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어떤 공간에다가 그 아주 그 가볍게 그렇게 이제 해놓고 그 초막절을 이제 지키는 거를 우리가 이제 성지순례를 하면서 보는 그런 어떤 그거를 이제 보기도 했는데, 오늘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킨 이 초막절의 의미를 생각을 하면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감사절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는 초막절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구원에 대하여서 감사하는 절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처음으로 초막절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출애굽기 23장이에요.
출애굽기 23장의 초막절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출애굽기 23장에서는 이제 수장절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출애굽기의 이 수장절이 오늘 그 이제 읽은 레위기에서는 초막절이라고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을 만들어 놓고, 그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아파트에서 7일 동안 살지 않고 그 초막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초막에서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이제 그 초막절을 지키는데, 그렇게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기억해야 하는데 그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면은 출애굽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 가지고 광야를 지내는 그 사건, 그 사건을 후손들은 계속적으로 기억을 해야만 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이스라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그 애굽에서부터 탈출을 하잖아요. 탈출을 해서 홍해를 건너고 이 광야 생활을 하는데, 광야 생활을 이제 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한 그 사건을 기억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부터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시킨 사건, 이게 어떤 구속사적인 그 관점에서 보면요, 이 출애굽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부터 인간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 사건의 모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출애굽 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그들이 뭐 무기가 있었습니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서부터 바로의 그 압제로부터 탈출을 시켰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광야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입니까? 그곳이? 광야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곳은. 그런데 그들이 거기에서 40년 동안이나 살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명기 5장 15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 되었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으니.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은혜로 성취된 사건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거 출애굽 사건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취된 사건이 바로 우리들이 구원받는 사건이었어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죄의 종이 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베풀어 주신 전적인 그 은혜의 사건이 바로 우리를 구원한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이 사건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그 사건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거 굉장히 막 드라마틱하고 막 대단하잖아요. 그런 어떤 의미가 바로 우리들이 구원받은 사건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맨 처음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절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강철 왕 카네기로 이제 유명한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이제 사업을 하면서 파산 지경에 이르렀어요. 다 그냥 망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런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핸더슨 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20파운드를 선뜻 카네기한테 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20파운드라고 하는 그 화폐 단위를 지금 보면 도대체 그게 얼마큼이나 되는 거야. 근데 굉장히 많은 그 돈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당시에는 대단히 큰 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돈을 20파운드를 가지고 이 카네기가 다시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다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그가 재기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20파운드를 다시 핸더슨 부인에게 갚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잔치를 배설하고 그 핸더슨 부인에게 돈을 갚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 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제 자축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뭐라고 얘기냐면은, 여러분, 빚은 갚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는 영원히 갚을 수가 없습니다. 평생 기억하고 고마움을 기억하면서 살 뿐입니다. 아마 카네기가 그러한 이제 핸더슨 부인한테 참 이게 뭐 20파운드 빚은 갚지만은 그 은혜는 평생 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구원받은 사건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갚을 길이 없는 그 구원의 사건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성경 그 주석하는 사람, 바클레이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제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구원받은 것 하나만 하나만 생각해도 평생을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구원받는 사건이 얼마만큼 중요한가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 특별히 이제 하박국 선지 같은 경우에는 그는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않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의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로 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이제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기뻐하겠다. 요즘 상황으로 말한다라고 하면은 요즘 얼마나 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 경제적인 이 참 여러 가지 위기로 인해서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고 실직자들도 있고 사업이 부도난 사람도 있고 공장의 문을 닫고 굶주리고 헐벗으면서 길거리에서 헤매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그리스도인도 있겠죠. 이제 그런 어떤 참 힘든 그런 어떤 속에 있는 그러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는 하박국과 같은 그런 고백을 잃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뇌성마비로 태어났지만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그 송명희 그 시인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 찬양, 나 가진 재물은 없으나, 나 가진 지식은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은 있지 않으나 나 남에게 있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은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고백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남들처럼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건강도 없고 남이 갖지 못한 그런 어떤 남이 갖지 못한 나는 하늘의 음성을 들었고 신령한 세계가 열려졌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어떤 감격하는 삶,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삶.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내가 다시 한번 구속받은 그 사건이 얼마만큼 대단한 건가 다시 한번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초막절은 인도와 보호하심에 대한 감사하는 그런 어떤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일 동안 초막에서 생활을 해야만 했던 거예요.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수천 년간 지내왔던 그런 어떤 행사입니다. 오늘날에도 전 세계에 뭐 유대인들이 사는 곳에서는 다 진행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 살면 미국의 초막절을 지키고 다 있는 곳에서 초막절을 지키는 그런 어떤 그 엄청난 행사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거주를 이렇게 했습니다. 텐트를 치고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 아브라함이 장막 생활을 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땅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초막을 지을 때 비싼 재료로 짓지 않고 말 그대로 금방 없어요. 갈대라든지 뭐 무슨 이런 어떤 걸로 대충 이제 밖을 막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집을 이렇게 짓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광야를 살아가면서 그들이 살 수 없는 여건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인도하신 거예요. 낮에는 그 햇빛이, 강렬한 햇빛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을 해서 그들에게 일사병 걸리지 않도록 텐트를 쳐주시고, 밤에는 어떻습니까? 일교차가 심해서 추워서 아마 감기 다 걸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따뜻한 불기둥을 줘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농사지을 땅이 없었잖아요. 광야인데. 그러나 그들은 만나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또 반석을 쳐서 샘물을 내주시고, 그러면서 그들을 걸음걸음마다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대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그럴 때 보호하는 은총이 이 한마디로 광야 40년 속에서 진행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는 특별히 참 살 수 없는 그런 어떤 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대요. 신명기 32장 11절 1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입는 것 같이 여호와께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그들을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들은 거칠고 메마른 그런 어떤 땅에서 그들은 계속적으로 40년 광야 생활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을 하면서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가 잘 되고 뭔가가 막 형통하고 뭔가가 막 이렇게 막 뭔가 잘 풀리고 그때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늘 제자리로 원위치로 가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이런 우리 조상들이 내가 이런 어떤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하면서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바로 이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초막절은 영원한 약속에 대한 감사의 절기라고 하는 거예요. 초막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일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초막이 영원한 처소가 아니라 일시적인 거처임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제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우리는 요한계시록 가장 마지막에 보면은 새 예루살렘이 있어요. 새 예루살렘에 대한 영원한 처소를 주님께서 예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은 마치 초막과 같이 우리의 집은 결코 영원하지를 못하다라고 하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 세상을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욥기 14장 2절에 보면은 쇠하여지는 꽃으로 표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90편 9절에 일식간, 전도서 6장 12절 그림자, 고린도후서 4장 17절 잠시, 베드로전서 1장 24절 풀, 야고보서 4장 14절 안개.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이렇게 표현하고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일시적인 이런 어떤 속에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보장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그들에게 눈뜨게 해주고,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로 우리들에게 눈뜨게 해주는 것이 바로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막 이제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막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내가 지금 영원한 처소로 가는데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그 영원한 처소로 있을 수 있도록 너희들을 위해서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열심히 살아야 돼요. 하지만은 지금 우리 사는 이 세상은 일시간에 끝난다라는 사실들을 기억을 하고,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이 초막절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다시 한번 새기고, 정말 죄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든 그런 어떤 속에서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을 하면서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 주님께로 더욱더 한 걸음 더욱더 가까이 가는 복된 심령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감사는 감사하는 인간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이 추수감사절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정말 감사의 분량이 바로 행복의 분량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옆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에게 감사하면서 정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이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이제 올해도 이렇게 추수감사 절기를 주님 앞에 지키면서 나의 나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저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애굽에서 탈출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광야에서 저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그 가나안 땅을 예비하신 것을 기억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귀한 은혜를 우리들에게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들마다 내가 정말 오늘 이렇게 이제 아버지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그 귀한 아버님이여 처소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더욱더 큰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킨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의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영원한 그 천국을 예비하신 것을 감사하면서 그 나라를 또 가지기 위하여 이 땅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아름다운 신앙의 경주를 펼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